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파수꾼으로서의 그 사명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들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 다 우리가 듣고 돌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유의 은혜가 필요한 이들이 있습니다. 회복의 은혜가 필요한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장입니다. 찬송가 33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영광스런 주를 보라 고난받은 그 모습 승리하고 오실 때에 만민 경배하리라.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보좌 위에 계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천군 천사 소리 높여 주를 찬송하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죄인들이 조롱하며 가시관을 씌웠네. 성도들과 천사들은 주의 이름 높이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만민들의 찬송소리 하늘 높이 퍼진다. 하늘 보좌 바라보니 기쁨 한량 없도다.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왕의 왕이 되신 주께 면류관을 드리세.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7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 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아멘. 네, 오늘도 새벽 예배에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예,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오늘 말씀처럼 왕궁을 건축합니다. 그런데 1절에서 몇 년 동안 건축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13년이죠. 성전은 몇 년 동안 건축했을까요? 한 약 7년이죠. 네, 시간이 더 오래 걸렸으니까 솔로몬이 자기가 살 궁궐을 더 좋게 만들려고 그랬지 않았을까? 그렇게 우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솔로몬은 아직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궁을 지을 때 성전보다 더 좋게 지으려고 오래 걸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솔로몬은 성전을 너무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궁전에 살면서도 성전을 떠올리며 살고 싶었던 겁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수요 테마 예배에 제가 설교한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믿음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이때 솔로몬에게는 아직 믿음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믿음이 있다 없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하냐, 그런 또 질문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아, 저 사람이 믿음이 좋아. 아, 참 저 사람 참 믿음이 좋지. 이런 말은 우리가 무엇 때문에 하는 건가요? 무엇을 근거로 하는 건가요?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의 믿음을 판단한다는 겁니다. 행간이라는 말이 있죠. 행간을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행간은 글의 줄과 줄 사이를 말하는데요. 글에는 딱 이렇다고 대놓고 말하지 않는데 진짜 그 글을 통해 말하려는 숨어있는 뜻이 있는데 그걸 행간이라고 하죠. 그러니 행간을 읽지 못하면 그 글의 본래 뜻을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특히 시를 읽을 때 행간을 읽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읽으려 하면 진짜 시를 제대로 읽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참사도 일어나는데요. 만약에 시를 행간을 읽지 못하면 윤동주 시인의 참회록이라는 시에 그 행간을 읽지 못하면 이런 부분이 있어요. 밤이면 밤마다 나의 거울을 손바닥으로 발바닥으로 닦아보자. 이 부분을 <laughs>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있는 그대로 읽으면 윤동주는 참 거울 닦는 걸 좋아했나 보다. 거울로 발도 닦는다고 하는데 <laughs> 그걸로 서커스를 나가도 되겠네. 예, 나도 발로 거울 닦는 거 보고 싶다. 뭐 이렇게 읽게 되겠죠. 근데 행간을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윤동주가 얼마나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손으로 지은 잘못, 발로 지은 잘못이 없는지 날마다 욥처럼 밤마다 살피겠다는 거니까요. 우리 인생에도 이처럼 행간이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 있지만 누구에게 드러내지 못하고 말할 못하는 부분들이 다 있는 겁니다. 다 말할 수 없는 사정들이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만약에 어떤 결정을 내려요. 그러면 그게 눈에 보이는 한두 가지 이유 때문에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보이는 한두 가지 이유를 가지고 너무 쉽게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왜 이렇게 믿음이 없어?
그 사람의 삶에 행간이 있다는 겁니다. 행간을 읽는 사람은 어떻게 말할까요? 이유가 있겠지. 이유가 있겠지. 힘든 일이 있겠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는 솔로몬이 성전은 7년, 궁전은 13년을 지은 걸 보고 행간을 읽지 못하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자기 집을 하나님 집보다 더 좋게 지으려고 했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그가 왜 그렇게 했을까? 행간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아직 그가 우상숭배에 빠진 거 아니었습니다. 아직 성전 봉헌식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 장면도 안 나왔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는 거죠. 이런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 이런 사람이 믿음에 있는 사람일까요? 그럼 성경에는 이런 사람이 되라고 얘기하니까요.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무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솔로몬은 왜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열일 제치고 성전부터 온 정성 다해서 지었잖아요. 우리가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얼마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성전을 지었는지 다 알고 있으니까요. 성경이 그의 믿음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있으니까요. 성경이. 내 믿음은 성경이 볼 때 칭찬할 만한 믿음의 사람인지 그걸 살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새벽 시간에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성경은 어떤 사람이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솔로몬이 쓴 잠언만 가지고 몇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잠언 12장 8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는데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칭찬받는 지혜가 뭘까요? 어떻게 지혜로우면 칭찬을 받을까요? 시험 성적 100점 맞으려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칭찬받는 지혜의 반대말이 그 안에 나와 있잖아요. 그 안에. 문맥을 통해 읽는 거죠. 이게 행간으로 읽는 건데 마음이 굽은 거래잖아요. 반대말이. 마음이 굳은 거의 반대가 지혜로운 거겠죠. 이 마음이 굽었다는 말은 말씀을 어기다, 빗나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혜라는 말은 신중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만약에 과녁이라고 한다면, 쏘아야 하는 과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말씀의 과녁에 화살을 쏘는데 거기서 벗어난 게 마음이 굽은 거고요. 말씀의 과녁에 신중하게 화살을 하나하나 한 발 한 발 딱딱 쏘아 맞추는 걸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살고 있지 않은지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계속 비춰보는 삶을 사는 거예요. 마치 윤동주처럼.
그리고 잠언 27장 2절에 또 칭찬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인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내 입으로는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은 절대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입술을 조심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은 절대로 자기 입으로 자기 자랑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자랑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죠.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내 욕심에 대해서 죽고 내 자랑에 대해 죽고 내 고집에 대해 죽고 내 정욕에 대해 죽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내 입으로 나를 드러내고 싶고 내가 영광 받고 싶은 말들을 하지 않는 게, 그렇게 입술을 지키는 게 하나님께 칭찬 듣는 믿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잠언 27장 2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가니로는 은을 연단하고 풀무로는 금을 연단하고 근데 사람은 칭찬으로 연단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칭찬 들을 때 그냥 좋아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칭찬 들을 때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죠. 이게 나를 하나님이 연단하시는 거구나. 칭찬은 뭐 고래도 춤추게 만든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칭찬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칭찬이 자신을 연단한단 말인가요? 이 칭찬으로 연단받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다윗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칭찬 있죠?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네. 이런 칭찬을 듣고 다윗이 조금이라도 교만해졌다는 말이 성경에 나오나요? 없습니다. 이런 자기를 칭찬해주는 말로도 우린 연단을 받습니다. 근데 또 다른 면이 있어요. 근데 사울처럼 사울이 그 말을 듣잖아요. 칭찬하는 말을. 다른 사람을 나와 비교하면서 칭찬하는 경우 우린 더 연단이 된다는 거죠. 누군가 비교하는 말로 다른 사람을 내 앞에서 대놓고 칭찬을 해요. 그것도 나와 비교하면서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연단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요. 이럴 때 오히려 나와 비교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박수 쳐줄 수 있다면 그게 하나님의 우리를 칭찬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시험을 통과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잠언의 칭찬은 뭐냐면요, 지혜로운 여인에 대한 겁니다. 이건 세 번이나 나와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가정을 위해 계속해서 수고하는 여인에 대한 칭찬입니다. 솔직히 여성이 남성보다 더 지혜롭고 똑똑하죠. 그래서 공무원 시험 합격률도 여자가 더 훨씬 높죠. 여자들이 더 똑똑하고 더 어떤 목사님들은 나중에 만들었으니까 여자가 더 이렇게 업그레이드 됐다, 그런 이야기도 하는데요. 근데 그런 여인들이 예전에는 집에서 살림하셨죠. 집에서 살림하셨죠. 요즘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더 똑똑하고 더 능력 있는데 집에서 살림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요? 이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태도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남편을 내조하려는 그 마음이 진정한 내려놓음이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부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바로 그래서 그 자리에 충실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내가 지금 여인에게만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떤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지 그곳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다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믿으면서 맡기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걸 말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솔로몬에게 있었던 믿음이 어떤 것이었는지 그가 궁전을 13년 동안 지은 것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나는 솔로몬처럼 하나님 말씀에 늘 자신을 비춰보려는 사람입니까? 스스로 교만하지 않으려고 자신의 입술을 지키려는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칭찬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그 사람을 향해서 함께 박수 쳐줄 수 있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맡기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특히 어머니로서, 아내로서의 소명 믿음으로 잘 감당하고 있었나요? 이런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믿음으로 정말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축복들 다 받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특히 환우들, 치유되어야 될 분들, 회복되어야 될 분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